대한민국 최초의 오컬트 정치 스릴러 신명, 감독 김남균, 제작년은 괄호 닫는 괄호 열공 영화제작소, 이 개봉일을 기존 오월 이십팔일에서 유월 이일로 최종 확정했다. 이와 함께 강렬한 메시지를 담은 메인 포스터를 전격 공개, 관객들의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제작사는 더 많은 관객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도록 배급 일정을 조율했다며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는 유월 첫째 주, 대선일과 현충일 연휴가 맞물리는 시점에 맞춰 개봉을 결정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이는 영화가 지닌 정치적 메시지와 절묘하게 맞물리며 신명을 더욱 강렬하게 각인시킬 계기가 될 전망이다. 앞서 신명은 론칭 포스터와 두 편의 예고편만으로도 온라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기대작으로 급부상했다. 특히 배우 김규리의 소름끼치는 연기 변신과 현실을 비추는 날카로운 대사들은 공개 즉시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궈다. 이러한 열기에 힘입어 개봉일 변경에 맞춰 씨지비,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 극장 삼 사에서 예매가 순차적으로 오픈되며 관객과의 만남을 본격화한다. 함께 공개된 메인 포스터에는 주인공 윤지희, 김규리 분의 정체불명의 미소와 얼굴을 타고 흐르는 기묘한 그림자가 담겨있어 아름다우면서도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마침표 특히 나는 산채로 죽은 자리에 앉았다 는 강렬한 문구는 그녀가 숨기고 있는 거대한 비밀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더욱 고조. 신비한 힘을 둘러싼 권력, 저널리즘, 주술과 음모가 얽힌 영화 신명은 정치적 긴장감이 극대화되는 유월 이일 전국 극장에서 그 실체가